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전장입니다. 이 시간엔 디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유 중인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게 하셔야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자, 디아이가 자, 오월 저점을 살짝 이탈했다가 자, 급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현재 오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가만히 보니까 지금 지난 사월 사일 이때 뭡니까? 장대 양봉이 나왔죠. 이때 밴드 상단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어요. 자, 이 장대 양봉의 종가가 만 육천백사십 원이에요. 요 가격 위로 자, 금일 저점이 지지받았어요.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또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자, 여기서 물량이 강한 물량들이 잘 받쳐주고 있다. 자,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지만은 박스권 하단, 즉 요 가격대 만 육천백사십 원 위에서 지지받고 계속 등락을 반복하다 에너지를 모아간 다음에 자, 이만 원 돌파를 할 거다. 자, 그런 의지가 강하다 보시면 돼요. 자, 지난 이십사일 자, 뭐가 있었어요? 뭐 삼성전자 악재성 이슈가 살짝 있었지만은 뭐 해소되는가 싶더니만 이제 뭐 사내 최대 노조가 사상 첫 파업을 선언을 하면서 자, 그 여파가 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오히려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이 섹터들 공략할 타이밍도 동시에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좀 우려스러운 게 뭐냐, 첫 파업이잖아. 첫 삼성전자의 첫 파업이라는 부분에서 이 여파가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 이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 이 전삼노, 이 전삼노의 조합원이 몇 명이냐, 이만 팔천사백 명이에요. 전체 정규직 노동자의 이십이 점 팔 퍼센트죠. 많죠. 특히 이 반도체 부분 조합원들이 많아요. 그래서 파업으로 인한 이 반도체 생산 차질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삼성전자로서는 이 천문학적인 손실이 발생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파업의 핵심은 뭡니까? 이 성과급 체계예요. 자, 노조가 주장하는 거는 뭐냐? 자, 올해 임금 인상률 육 점 오 퍼센트 요걸 주장하고 있어요. 그 특별 성과급 이백 퍼센트를 주장하고 있죠. 근데 작년에 성과급이 없었어요. 왜냐? 적자였으니까. 자, 사측에서는 또 올해 임-, 임금 인상률을 오 점 일 퍼센트로 정했는데 이게 받아들여지가 않았어요. 자, 물가 인상률을 좀 반영해서 자, 이렇게 정한 건데, 자, 일 퍼센트를 더 올리겠대. 일 퍼센트 더 올리기 위해서 파업을 선언한 거죠. 좀 그렇죠. 자, 성과급 지급은 기준이 뭐냐? 자, 이브이에이 기준. 이 자본비용 차감 요 기준에서 영업이익 기반으로 바꿔야 된다는 목소리죠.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부분에서 연간 십사조 원의 이 적자를 냈어요. 자, 초과이익 성과급, 이 오피아이가 안 나가는 것도 자연스러운 건데, 자, 이 우리가 생각해도 자, 무엇보다 이 삼성전자 같은 가장 선호하는 대기업 중에 대기업에서 파업이, 아, 이거 파업이다?
이 여론의 반응이 싸늘하죠. 아니, 노조들은 지금 배부른 소리로 외쳐대고 있는 거죠. 지금 명분이 부족하다. 명분이 부족해. 국민들이 공감하기 어렵죠. 이 정도면. 자, 여러분들은 어때요? 아니, 파업이 당연한가요? 물론 직접 경험을 해보지 않았지만은 주장하는 것만 딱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자, 그동안에 이제 이 오피아이가 얼마나 나갔냐? 연봉의 반이에요. 연봉의 반. 대박이죠. 아니, 삼성전자 연봉이 적은 것도 아니고 그 연봉의 반을 성과급으로 받아갔다는 얘기예요. 그동안에. 아, 이렇게 잘해주고 있는데. 자, 아무튼 국민들이 공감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이제 반도체가 살아나고 있는데 좀 앞을 보면서 좀 애사심을 가지고 인내를 해야 될 타이밍인데 안타깝죠. 좀 열받기도 하고. 자, 아무튼 이 반도체 이 섹터에서 이 중심을 잡아가고 있는 삼성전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자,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에 좀 변동을 보이고 있고, 특히 삼성전자가 좀 밀렸죠. 하지만 뭐 현재 시점에서는 여전히 기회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누가 딱 봐도 기회죠. 뭐 지금 타이밍이. 이런 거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 자, 기회로 삼아야 돼요. 자, 그리고 디아이가 오월에만 자, 열 번의 매수 기회를 줬어요. 자, 삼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 자, 오월 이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열한 번이네. 자, 금일장에도 장 초반에 신호 주고 밀어올렸죠. 자, 이렇게 정확합니다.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어요? 다 무조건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 보이시죠? 자, 무조건, 무조건 상승이다. 대박 신호죠. 자, 제가 잠시 후에 이 단기 매수 신호 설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모든 종목에 적용되는 신호니까 누구나 쉽게 차트에 설정을 해두시고 아주 평생 동안 써먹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먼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오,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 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하루에 뭐 스무 개, 서른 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줘요. 수천 개 종목 중에서 스무 개, 서른 개만 많은 게 아니에요. 자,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고 또 상한가 터치도 하고 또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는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자, 이게 강한 종목들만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돼요. 또 검색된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단타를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 잡아드린 거고, 자, 이렇게 순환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여덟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 선 보이죠? 요게 바로 매수선인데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자, 매수선을 돌파하면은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돼요. 즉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검색이 되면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엠비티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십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아나패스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대주전자재료 팔 퍼센트, 모나리자 칠 퍼센트, 블루엠텍 십일 퍼센트, 엠피디 이십일 퍼센트, 키다리 스튜디오 이십사 퍼센트, 태성 상한가 다녀왔죠. 십삼 퍼센트, 비스토스 육 퍼센트, 파인디지털 십육 퍼센트, 유니트론텍 칠 퍼센트, 알에프 머티리얼즈 십사 퍼센트, 강스템바이오 십오 퍼센트, 피플바이오 십일 퍼센트, 에스엔케이폴리텍 십칠 퍼센트, 와이엠씨 구 퍼센트, 코스텍시스 십칠 퍼센트, 퀄리타스 반도체 십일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한 종목당 여러분들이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 매수 신호가 나오면 반드시 상승으로 다 마무리가 돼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정확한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무조건 상승으로 다 마무리가 돼요. 대박이죠? 자, 이 대박 신호 여러분들 차트에다 꼭 설정해 두셔야 합니다. 자, 신호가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신호 나올 때 몰빵하지 마시고. 자, 매수 신호가 또 여러 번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몰빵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무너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분할 매수를 꼭 지켜주시고, 자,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하냐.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디아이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 그럼 얘를 십 등분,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뭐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그 나눈 만큼만 이 매수 신호에 들어가시라. 간단하죠? 자, 우리가 왜 분할 매수를 하냐? 바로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죠. 자, 아무리 구십구 퍼센트 상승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일 퍼센트 변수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이어지잖아요. 자, 일 퍼센트 변수 뭐가 있습니까? 자, 종목들 각각의 이 개별적인 악재성 이슈가 있죠. 그리고 섹터별 악재성 이슈가 있고, 뭐 업종별 다 있죠.
자, 그리고 글로벌 매크로 이슈, 또 지정학적 리스크. 자, 이런 것들이 일 퍼센트 변수에 해당됩니다. 이건 잘 아실 거예요. 자, 이런 일 퍼센트 변수가 우리의 심리를 계속 들었다 놨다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익을 반드시 챙기려면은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려면 분할 매수를 해야 돼요. 근데 아무데나 들어가면 안 되겠죠. 정확한 매수 신호에 들어가야 완벽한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죠. 그러려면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을 해 두셔야겠죠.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을 해 두시면 디아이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삼십 분봉 차트니까 단타, 단기로 수익이 가능하죠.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POSCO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시총 상위 종목부터 하위 종목들까지 모든 종목에 걸쳐서 공통으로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 절대적인 신호다. 자, 이 절대적인 신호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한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어요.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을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아, 내가 너무 바빠. 바빠서 나 차트 볼 시간이 없어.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내가 또 매수 매도는 잘하거든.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 내고 싶은데. 아니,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자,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디아이. 자, 이런 식으로 디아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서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적어주세요. 문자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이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서 사인을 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단톡방에서도 사인 받고서 수익 보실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세요. 제가 이 방에서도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 방에서는 제가 단타 종목 위주로, 자, 여러분들이 당일 매수해서 당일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단타 종목, 이슈가 강하고 또 수급이 아주 강하게 붙는 그런 단타 종목 위주로 제가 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칠만 명 이상 계세요. 자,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시는데, 자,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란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 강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제가 올려드리면은, 와, 이게 칠만 명이 보기 때문에 금방 수급이 달라붙어서 급등이 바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뭐 혼자서 매매하기 힘든 분들 이 방에 들어오시고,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으로 매수해서 수익을 볼까 고민이 많으신 분들 이 방에 들어오세요. 이 방에서 또 매일같이 또 수익 챙기시고 도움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방에서 또 수익 보시면은 수익 자랑을 이렇게 마음껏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차트 계속 보시면은, 자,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 무조건 상승이 나오죠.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또 급등, 매수 급등. 그죠? 자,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상승이 나오고 신호 나오고 상승. 무조건 수익으로 마무리가 돼요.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여유있게 계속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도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뭐 디아이 뿐인가요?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 자, 이 퍼센트대 빠졌는데, 아, 이거 기회, 기회로 삼아야죠. 자, 계속 변동성은 나올 거예요. 자, 어떤 분들은 삼성전자 가지고 단타 단기로 수익을 내겠다고 하세요. 그렇게 하시라고 했어요. 왜냐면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자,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자, 상승. 자, 그리고 제가 신호 기다리라 했죠. 이십사 일, 이십칠 일에도 신호가 나오고 말아 올렸는데 올라간 상황에서도 제가 기다리시라, 기다리시라, 신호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라 했는데 삼십 일장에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어요. 자, 다시 또 급반등 나올 겁니다. 계속 변동성이 이어져요. 자, 노조 이슈에도 불구하고 자, 또 반등이 나올 거예요. 자, 결국엔 십만 전자, 십일만 전자 갈 거지만은 그 올라가는 과정에서 자, 이런 잡음도 생기고 변동성은 계속 이어져요. 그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제가 몰빵하지 마시라, 분할 매수해서 단기로 먹고 빠지고 반복해서 수익을 쌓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자, 하이닉스도 오늘 신호가 나왔어요. 잡아야죠. 분할 매수 해야죠. 자, 정확하게 신호 나오고 나서 반드시 상승으로 마무리가 돼요. 자, 보세요. 오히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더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요. 삼성전자보다. 왜냐면 이 상승폭이 더 크기 때문에. 자, 신호 나오고 이런 상승으로 말아 올리니까 그러니까 이걸 더 선호한단 말이야. 그렇게 하셔도 돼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단타 단기로 수익을 계속 챙겨가셔도 돼요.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니까 무조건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겠죠? 이걸로 하시면 돼. 자, 또 이십만 원 또 돌파하러 갈 겁니다. 자, 현대차도 보세요. 최근에 이제 현대차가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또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죠. 자, 이십일 장에 구 퍼센트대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이때도 제가 들어가지 마시라, 신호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라 했는데 이십구 일 또 삼십 일에도 신호가 나왔죠. 잡아야죠. 들어가야죠. 뭐 종가 괜찮아요. 이십오만 칠천 원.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시라. 자, 나눠서 들어가니까 이런 수익을 계속 챙길 수가 있는 겁니다. 심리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
그 현대차로 뭐 단타 단기 수익 내도 돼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뭐 삼성전자랑 번갈아 가면서 해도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겠죠? 간단해요. 이것만 보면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디아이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정확한 매수 신호가 나오나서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왔어요. 또 신호 나올 겁니다. 신호 나오면 또 들어가요. 우리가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면 돼. 자, 어렵게 없죠. 뭐 요 매수 신호에 정확하게 나눠서만 딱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일봉 차트 다시 보세요. 자, 지금 이제 박스권에서 에너지를 잘 모아간 다음에 자, 이만 원 돌파 시도 또 나올 겁니다. 돌파되고 또 안착하고 이전 고점 뚫고 가는 거죠. 자, 수급 이탈이 없어요. 잘 받쳐주고 있죠. 자, 디아이가 계속 우상향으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뭡니까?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 디아이가 자, 에이치비엠용 웨이퍼 테스터의 국산화 차질이 없이 진행되는 중이다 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 디아이의 에이치비엠 웨이퍼 테스터의 국산화가 차질 없이 개발 중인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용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도 이 낸드용 이원화를 시작을 해서 지난해 말 이 디디알 파이브, 이 디디알 파이브의 웨이퍼 테스터, 이 경쟁사보다 빠르게 경쟁 우위를 가져갔던 이 부분, 이 부분이 또 경쟁력을 이미 검증했어요. 자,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packaging burn-in 영역이 온전히 이 디아이의 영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 이 웨이퍼 테스터는 이 고성능의 종합 검사 장비로 이 burn-in 그리고 파이널 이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이 디디알 파이브용 웨이퍼 burn-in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는 이 에이치비엠용 burn-in 테스터 개발이 진행 중에 있고, 이르면 연내 또는 내년 초요 성공적인 양산 그리고 공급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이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신규 이 디램 팹인 엠 십오 엑스, 이 엠 십오 엑스에 대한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신규 팹 건설에 자, 오조 삼천억 원, 오조 삼천억 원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죠. 자, 총 투자액이 이십조 원 이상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장비 투자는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될 계획이고, 이 에이치비엠용 신규 장비뿐만 아니라 향후에 엠 십오 엑스용 웨이퍼 테스트의 수주 가능성에 시장에서 꾸준히 주목을 받아오고 있어요. 그리고 엠 십오 엑스를 시작으로 해서 용인의 클러스터와 미국에서의 신규 후공정 투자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전후 공정, 이 검사 장비 수혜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전망이 되고 있어요. 향후에 아주 놀라운 실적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아이 공략하기 아주 쉽습니다. 자, 단기 매매 위주로 하시라. 이 변동성이 강하잖아요, 우리 시장은. 자, 미국 증시 날라가도 우리 증시는 계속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자, 어쩔 수가 없어요. 외국인들이 좌지우지하는 우리 국내 시장이죠. 그래서 단기로 그냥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방망이 짧게 잡고 하세요. 자, 그 방법 바로 삼십 분 봉 차트에서 정확한 매수 신호 나오니까 단기 매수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라. 완벽한 수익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어서 히든 종목을 또 준비했는데, 자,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